나는 지금 세겜의 우상을 온전히 버리고 벧엘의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고 있습니까? 창세기 삼십오 장으로 인도받겠습니다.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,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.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지만 세겜에 머무르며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를 미루고 자녀의 디나이 사건으로 위기에 처합니다. 하나님의 위기 속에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. 벧엘은 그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곳입니다. 창세기 이십팔 장 십구 절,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. 예수님은 성전이신 자기 몸을 가리켜 허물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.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살아있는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 옷을 바꾸라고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 말씀하셨습니다. 야곱은 가족에게 우상을 제거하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. 벧엘로의 길은 회개의 길입니다. 이 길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두려움으로 보호하시며 벧엘에서 다시금 야곱에게 언약을 확장하십니다. 예수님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에게 영원한 언약을 보장하시는 분이십니다. 히브리서 팔 장에서 우리를 정결케 하사 예배하는 백성으로 거룩한 시진 백성으로 세우십니다. 요한일서 일 장 구 절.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않겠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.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. 하나님은 야곱에게 새 이름 이스라엘을 다시 확인해 주십니다. 벧엘에서 예배는 새로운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하는 장소입니다. 하나님은 그에게 약속을 다시 말씀하시며 야곱은 기념비를 세우고 예배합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은 자입니다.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.